풍부하게 해주자. 우리 방어해주는 곳이니까. 원료 괜찮지? 충분하지?

Definitely not drunk enough. Finally, the grand prize for the night and any other night, all cute guys get a free date with me. 이거 필요해요. 경찰서. 팔선 이런데 있어야 되지 않니? 불만을 가졌다고? 왜 왜? i 대사관 건설하기. 뭐야? 왜 왜? 아, 등대 건설하라고. 돈 이제 막 쓰기 시작하죠 지금? 트로피컬 이제 사람이 오기 시작해요 봐. 야, 애들아, 왜 불만을 가지냐 갑자기? 자파 점이 없구나. 야, 이거 또 큰일 날 뻔했어요. 자파 점은 필수야 거의. Small scale, jolly roger, for city folk. 좋아, 좋아. 여기 관리자 넣자. 근무 환경 증가. 여기도 근 근무 환경 올리는 애 있으면 좋은데. 어 예산 효율. 노동자가 왜 일로는 안 오지? 사람이 없나? 야, 교회 와라, 얘들아. 너희들 지역 봉사도 해 보병 군대. 이게 우리 지역 여쪽에 다 건설할게요. 이게 제가 조금 생각을 해봤는데, 방어를 하는 수단이기 때문에, 이게 애들이 쳐들어오는 곳을 미리 예측을 하면 편해요. 아, 대사관, 대사관. 백기?

두 개면 별론가? 진료소도 하나 지어주자 진료소 다시 나름좀 어떻게 돼가고 있어요? We have an opportunity to i 야, 이거 이런 것도 있네. 신문사가 약간의 수익을 창출하게 함. 어, 야, 이거 신문을 갖다 파는 거지. 잘하고 있어, 진짜. The election results are in. Let me be the. 여기 과봐과부 없구만 너희 근무환경 좀 괜찮니? 65야 수익 봐요 수익 난리 났죠 지금? 와야 이거 럼주 하나 더 해야겠다 왜냐면 원자재가 이렇게 남아 도는 거 보면은 더 해도 돼 럼주가 짱이었네 왜 사람이 없냐 경찰서에 이쪽은 치안이 더럽게 안좋네요 경찰서 여기다도 하나 진짜 애초에 싹부터 잘라놔야 돼 이게 딴진 못하게 싹부터 잘라놔야 돼. 이제 맵을 좀 크게 써야 돼요. 이제 광산 설치하고 발전소 설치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전기 필요한 곳에다가 전기 이제 공급해주고, 아이고 외국! 외국인 노동자도 일 그만두긴 하나? 좋아, 이제. 유상의료보험. 아니야. 아직은 그렇게 나쁘진 않아. 그쵸? 도시계획 선포하고, 이제 집을 좀 지어주자. 이쪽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음식 다양성이라는 것도 효율이 올라간다 봐봐 내가 지금 여러가지 이렇게 막 하니까 이게 점점 애들이 이제 만족을 하는거야 지금 어제보다 훨씬 나아졌죠 장난 아니야 지금 67%야 근데 냉정 가기 전에 어느정도 내가 돈을 벌거를 궁리를 해놓고 봐봐 봐봐 없어요 다른 데도 다 없지 봐봐 그렇게 항구가 밀집되어 있어가지고 저번에 그게 안되는거였어 이거 여기 너무 많다 이렇게 제품이 많을수록 이제 과부하 걸릴 확률이 커요. 치즈? 우리 치즈 생산하고 있으니까 치즈 갖다 팔자. 그로피카에 사람들 계속 오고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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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경찰서 왜 lyric, 사람이 없냐? 일하기 싫은가? 야 이거 괜찮다. 정원사 여기다 해놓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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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치안이 여기도 쓰레기가 됐네. 치안이 왜 쓰레기가 됐을까? 와, 돈 쓸어 담고 있죠. 죠 지금? 오케이 야 럼주 생산 이게 진짜 꿀이야 꿀 개꿀이라니까요 저거 한쪽은 이제 시가 공장을 지어야 되는데 어 시가 설탕 아니, 아니 담배 담배를 이쪽에다 하면 되겠네요 아 여기도 나쁘지 않네. 운송사도 좀더 지어나야겠다. 항구도 하나 더 짓고요. 그다음에 산업하니까 우리는 시가도 공장을 짓겠습니다. <목소리> 와 여기는 진짜 살기 힘들겠다 여기는. 치안 어떠니? 아직도 쓰레기네. 오페라극장 하나 더 지어서 오락 같은 거 제공을 해줘야 돼요. 봐봐 방문객 터질라고 하잖아 막 위에다도 하나 더지줘 오페라극장 노는 거 발전소 응 유적지가 필요하구나 유적지는 발견을 하면 띠링 뭐 그런 거 소리가 나니까. 파전 빨리 와 사람들 뭐해? 질려서 더 줘야겠다. What's your s e r v 뭐가 부족하니 얘들아? 치안이 낮다. 범죄가 판을 친다. 종교적 믿음이 부족해서 그래얘들 아, 정신병원이라 이런거는 알겠다 듣지 말자 일단 대학교랑 어음용 트롤선 어음용 트롤선은 여쪽에다 하면 되겠고 대학교 대사관 건설해야 돼 대사관 아직도 백기 관 연구가 안 됐어? 얘들아 뭐하니 이러네? 교에 설치한 거 어떻게 됐니? 아직 안 설치했구나. 레스토랑 같은 것도 더 지어줘야 돼요 지금. 좋아요, 잘 하고 있는 것 같아. 와, 장난 아닌데? 돈잘 벌어. 건선거를 빨리 해야 되는데, 지금. 건선거를 해야 두 대를 움직일 수 있거든요? 야, 이거 사람 좀 빨리 와야 되는데 이거 지금 사 트로피커에 사람이 없어서 그런가? 아, 드럽게 안 오네. 공장을 돌릴 수가 없잖아 이러면. 야, 얘들아, 오늘들 빨리 일좀 해라. 지금 좀 미치겠네 이거. 휴가를 보내자고 블리스. 네가 가 물고기 수출하기 물고기 지금 하고 있죠? 통조림 수출하기 맞다. 통조림 공장 아, 발전소. 발전소부터 일단 석탄을 수입합시다. 우리 치즈 너무 갖다 팔다. 배하나 정도 수하 하고 석탄을 구입합시다. 럼주도 갖다 팔아도 되겠는데. 피코라는 게임이에요 아이 게임 모르시나? 이 게임 재밌어요 내가 독재자가 되어서 우리 이제 국민들을 보살펴주는 아주 잘 보살펴주는 그 모든 부를 우리 대중들한테 나눠줄거야요칭같은거 공포해주면 이제 좋아하거든 돈이 많으니까 아...뭐 어, 뭘 해야되냐 신이요? 어, 그쵸 제가 여기 신이죠. 우리 이제 국민들이 이렇게 막 일하면서 부진. 돈을 버는 거예요. 이렇게 막 국민들 부진. 무슨 생각하니? 내 죄를 고백하고 그 죄를 새까맣게 뭐 대할 뭐 이렇게 이런 걸막 하는 거예요. 점점 발전해 나가면 됩니다. 우리 연구 프로젝트가 너무 부족한가 봐. 이게 너무 늦어요. 천문대 건설해야겠다. 대사관 아니야. 대사관은 아직 아니야. 발전소를 지을 위치를 한번 정해 봅시다. 여기다가 발전소를 하자, 일단. 발전소, 발전소. 발전소 있어. 어? 발전소. 아, 여기 있다. 이게 이제 전기 공급을 해주는 건데, 아랫다가, 아랫다가 하자. 이거 어차피 범위가 넓거든요. 여기다 나가면 여기까지 닿겠지. 안 닿으면 큰일 나는데, 일단 석탄 지금 구입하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 수입하는 걸로 될라나요? 집좀 지어줘야겠는데 와 난리났다 지금 얘들아 공장 빨리와라 아 빨리 물건 팔아야지 뭐하는거야 아 이거 주거지역 여기다가 좀 해줘야겠는데 여기다 좀 살기 힘들어서 그런가? 아 근데 여기다 좀 설치하면 좀 힘든데 여기 공장 많아가지고 분명히 막 싫어할거에요 애들이

얘들아. 내가 이렇게 잘해주고 있는데 지금, 어? 뭐 하는 거야? 왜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니, 얘들아? 일단 우리 도시 계획을 해가지고 건물 좀 애들 좀 많이 지어줘야겠어요. 애들 지금 막살 곳이 없나 봐. 주거지, 공동주택. 이렇게좀 지어줄까? 자, 대학교 앞에 있는 집을 지어줬습니다. 여기 사는 애들은 공부를 잘할 거야. 아마 많이 오겠지? 발전소 다 됐니? 발전소. 석탄이 지금 없어가지고 아마 원료가 없어가지고 전기가 공급이 안될 거예요. 이 대학교 무슨 이름이냐고? 우리가 지어줘야 되는데? 무슨 대로 할까, 여기? 하버드 정도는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기 한국은 아니니까. 하버드 정도는 돼야 돼. 되... 아, 소림인데 저희는 군사교육을 전통으로 가르치고 있죠. 전차 완료됐다. 일 대학교 보증 이렇게 막 해줘야 돼요. 대출 보조금제도 막 이런 것도 저희가 해줘야 돼요. 여기 다 들어왔니? 와, 바로 들어오네. 그럼 여기 치안을 조금 더 좋게 해주든가, 아니, 미관을 좋게 해줘야 돼요. 집 앞에 나무가 있다. 공원이 있어야 되는데, 그치? 공원이 있으면 좀 편할 텐데. 얘들아. 너희 미관을 위해 나무를 심어줬어. 어때? 와, 미관 좀 좋아지는 거 봐. 역시. 나무를 심어주면 미관이 좋아집니다. 미관 어떠니? 야 미관이 나쁘지 아 나쁘지 않아? 아래쪽은 아주 그냥 난리가 났구만. 다른 나라에서 이제 막 그런 것도 있어요. 뭐야 이거? 외교 관계 이런 것도 막 신경 써야 돼요. 네가 가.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우리, 국민 중에, 노숙자가 240명 있고, 남은 일자리가 73개가 있고, 무직이 29명 있고, 막 이런 것도 다, 보면서 해야 돼요. 이제 막, 군 충성도, 반란분자, 외교에서, 이놈들이 쳐들어올지 안 쳐들어올지, 막 이런 것도 생각하면서 정치도 해야 되는, 그런 갓겜이죠. 여기 사용 가능 전기 나왔다, 지금. 석탄이 지금, 꽤 많으니까, 원료가 꽤 되니까, 이제 슬슬, 전기를 쓰는 걸로 한번 업그레이드 해볼까요? 어, 전기를 쓴다. 전기를 쓰는 아, 뭔가를 해야 돼요. 전기를 뭐가 쓸까? 통조림 공장, 커피, 물고기, 뭐라고? 파인애플로 통조림 생산. 공장이 주거지 근처에 있으면 또 난리 치겠지. 분명히 그럴 거야. 외세에서 막 쳐들어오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막사 같은 것도 있고 막 군사 기지도 막 있어요. 전차 분대 제공 이런 거. 근데 아직은 뭐 그렇게 위험은 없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It's a great time. 아 그러고 보니까 우리 대사관을 아직도 치안 증가. 치안이요? 치안? 일단 카지노는 하나 있어야지. 대학교 옆에 카지노가 있다. 나쁘지 않은 설정이긴 한데, 어디다가 야 되냐? 아, 이거 잠깐만 도, 도로를 다시 깔아서... 아이고, 아이고 잘못 지었다. 철거, 철거! 뭐야? 철거 어? 어, nice 도로 다시 깔아. 일자로 아주 이쁘게, 그렇지? 우리의 카지노는 여기 있겠습니다. 여기서 돈 많이 쓰세요 여러분 와돈 진짜 많아 야 어제보다 너무 잘 되는데? 왜작업자족 되는 건데 왜 얘네들이 이런 소리를 하지? 방구제를 채워넣는 공장을 만들었대 이런 그런 거 아니야. 야 너희들에게 더 신선한 제품을 주기 위해. Sir, I bring great news. 야 이거 사람 좀더 구해올까요? 지금 우리가 사람이 너무 부족한 것 같아. 일자리가 이렇게 많은데 애들이 아무도 안 들어와요. 야 시가 공장에서 혼자 생산하고 있네 이거. 아, 이거 지금 사람 빨리 들어와야 돼, 지금. 다 들어와 빨리. 이래, 이래. 와 가지고 일을 해라. 아, 여기 좀 뭔가 좀 불안하다 말이야. 일단은 치안. 음? 치안이 나쁘지 않은데. 치안이 증가하려면 경찰서를 더 짓는게 아니라 잠깐만 여기도 그게 부족한건가 미관이 부족한거야 그건 아닌거 같은데 여기 자파점이 있나요 자파점을 설치해줘야 되나